100만 년 만에 네스프레소 주문했어요. 진짜 오랜만에 마시는데 이거? 빠라바람빠 빠라바바. 이게 그 박싱데이 때 행사를 했었어요. 이벤트를. 그래가지고 한 박스당 10개씩 들어있는데 25박스를 구입하면 4개 공짜를 주는 이런 몇 개 사면 몇 개 더 주고 하는 거를 엄청 기다렸어 내가. 근데 한참을 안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계속 그냥 드립커피만 마시다가 정말 오랜만에 기계가 내려주는 커피. 아, 지금 아침에 아이들 온라인 이거 하느라고 내가 아직 커피도 못 마셨어 지금. 내 정신이 내 정신이 아니야. 캡슐이 내린다. 샤라랄라랄랄라. 드디어 도착했어요, 여러분. 아우, 이건 한 2주 걸린 것 같네요. 빠라바람빠 빠라바라. <laughs> 지난번에는 요 대청김에서 돌김 보셨죠? 그때 돌김 주문했을 때 요 파래김도 같이 주문했었어요. 파래김도 10봉, 감태. 너무 맛있겠다. 감태. 벌써 봉지에서 이것도 감태예요. 이것도 감태인데 이거는 생감태. Look at this quality, 여러분. 아, 내가 지난번에 너무 신나가지고 제품의 퀄리티를 좀 자세하게 못 보여드린 게 아닌가 막 그런 생각이 좀 뒤늦게 들더라고. 아, 너무 좋은데 감태? 그때 제가 그 건나물들 엄청 주문했잖아요. 종류별로 그 지리산에 있다는 그 건나물 업체에서 그때 주문한 것 중에 요 고사리도 있었어. 어우, 고사리가 막 너무 좋아. 냄새. 냄새 너무 좋아, 세상에. 전부 다 그 지리산 주변 인근에서 채취한 요런 나물들이어가지고 퀄리티가 참 좋아. 나 너무 바스라졌어. 원래 이런가? 근데 좀 많이 바스라졌어, 고추잎이. 이게 뭐 마른 거니까 어쩔 수 없긴 한데 요 사이에 짝콩돼 있어가지고 그랬나 봐요. 제가 그때 무말랭이 주문했잖아요. 그 무말랭이 무칠 때는 또 고추잎 같이 들어가줘야지. 그래가지고 고추잎 밑에 이 부스러기 다 흘리고 난리도 아니야. 다시마, 기장 다시마. 아, 이 다시마 맛있더라고. 굉장히 오랫동안 단골이에요. 뭐 한 8년, 9년 단골인데 좋은 걸로 주문했지. 쥐포가 가격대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요거는 이 사이즈도 이거 봐. 내가 손이 진짜 큰 편이거든요. 네, 이 사이즈도 이렇게 크고 굉장히 두툼해. 아, 냄새 좋아. 응? 이 쥐포 도톰해가지고 아유, 맛있겠어요. 보여드릴 건 이 음식은 이게 전부고 딱 하나밖에 없어. 이 뭐냐? <laughs> 짜라라. 사람 아니에요. <laughs> 볏짚이야. <laughs> 이게 등치가 이렇게 크잖아. 이 볏짚은 8,000원인데 배송비가 <laughs> 몇만 원이 들었어. <laughs> 이 볏짚 뭐에 쓰느냐? 아, 메주 떠야지. 메주 뜨고, 그리고 청국장. 사실 청국장은 볏짚 없이도 잘 떠지긴 하는데 그래도 볏짚이 있어야지 좀 그 맛이 쿰쿰하니 이제 실도 되게 잘 나오고 해서 알아봤는데 좀 괜찮은 볏짚이 없더라고. 다 마구간에 장식하는 그런 느낌의 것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장 담글 때 그때 갖고 있던 볏짚을 다 썼어. 근데 그것도 이제 한국에서 주문해왔던 건데 한번 볏짚 주문하면은 뭐 한 4, 5년 쓰는 것 같아. 이 양을 언제 다 써? 메주 뜨고 청국장 뜨고 하려고. 볏짚 한국 택배 끝! 가츠오부시 넣고 한 10분 정도 끓지 않게 은근하게 우려낸 다음에는 건져내요. 미소스프에 그냥 가장 기본적인 <laughs> 그냥 그것만 넣으려고요. 두부랑 미역이랑, 쪽파 좀 있다. 그럼 쪽파도 좀. 이게 저염미소를 샀더니 짜지 않고 좋네요. 그다음에 다이너마이트 롤이라고 여기서는 종종 부르던데 다른 데서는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 외에 캘리포니아 롤에다가 그 튀긴 새우를 안에 넣으면은 다이너마이트 롤이라고 여기서 많이 하더라고. 근데 거기에다가는 요 상추를 좀 넣어요. 이제 아삭아삭하니. 근데 여기 안에 심이 좀 로메인 심이 억세니까 그거 이렇게. 저는 가운데 요 부분은 안 써요. 그냥 잡숴. 피부에 좋아. 요거를 이제 fresh로 쓰시는 분은 상관없는데 저는 냉동고에 있다가 나온 거라 물기가 좀 있어야죠. 물기를 좀 짜고. 이거 봐. 엄청 나와, 엄청 나와. 저도 먹을 거니까 저지방 메이요. 부셔가면서, 부셔가면서 이 한 올 한 올 풀어지게 이렇게 버무려가면은 됐지 이제. 이제 요 새우를 튀길 건데 새우 꼬리를 같이 넣고 튀기면 이제 그 스시롤 꼬다리가 뭔가 있어 보이지. 근데 아유 귀찮아. <laughs> 그래서 요대로 튀기면은 새우가 꼬부라지잖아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해서 살짝 아그작 <laughs> 너무 하면 또 분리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요 밀가루 입힌 다음에 원래는 계란물 하잖아요. 근데 아니 이만큼밖에 안 튀길 건데 계란을 뭘 또 하나 응? 풀고 그래.
그냥 대충 우유에다가 이렇게 좀 <laughs> 빵가루를 입힐 수 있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밀가루 팡팡, 그다음에 우유 입히고 빵가루 이렇게 해서 튀기면 되지 뭐. 이거 봐. 아, 이거면 됐지. 아, 뭐 이러면 되지. 새우를 바삭하게 튀겼다는 거에 의의를 두는 거예요. <laughs> 이따가 롤 다 만들고 나서는 내가 막, 마누라 어쩌느라 정신 없으니까 미리미리 하는 게 좋아. 미리미리. 소스. 이제 로우 팻은 너무 묽어서 소스 만들기엔 적합하지 않으니까 그냥 일반 mayo로, 하나는 와사비 mayo, 하나는 스리라차 mayo 해서 섞어. 요 코너 있잖아요. 요 코너를 정말 쬐끔만 자르셔야 돼. 많이 자르면은 훅 나와버려. 정말 쬐끔 잘라서 이키키케 뿌려주면은 적은 노력 많은 있어 보임. 저는 롤을 만들 때마다 늘 똑같아. <laughs> Tuna 얹고 salmon 얹고 망고 얹고 아보카도 얹고 막 이러잖아요. 무슨 rainbow roll 뭐 이런 거. 그런 거 할 때 그 위에 얹는 용도로다가 요렇게 얇게 좀. 그다음에 그 안에 들어가는 용도로다가 약간 김밥 마는 느낌으로 약간 이렇게, 응? 좀 길쭉 통통하게. 요거는 사시미용. 여러분 반드시 사시미 그레이드로 드셔야 돼요. 그다음에 요 한인마트 뭐 Chinese 마트 가면은 요렇게 양념장어 팔아요. 그거 세일할 때 딱 쟁여오셨다가 냉동 보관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뭐 오븐 뭐 한 350도 뭐 따뜻해질 때까지만 그렇게만 살짝 오븐에 구워주면 돼요. 그다음에 초대리에는 식초 3, 미림 하나, 설탕 0.5, 소금도 한 0.5. 어차피 밥이 따뜻하니까 이따가 밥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다 녹아, 설탕도. 그다음에 요 망고랑 아보카도는 이거 롤을 말기 바로 직전에 그때 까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색깔이 금방 변하기 때문에 미리미리 너무 일찍 준비해 놓으면은 색깔이 변해서 비주얼, 감성이 살아나지 못하지. 감성 is very important. 얇게 이건 내가 먹고. 어우, 달어. 그다음에 아보카도는 요 위에 이렇게 장식으로 얹을 거는 얇게 얇게 썰고, 그다음에 안에 내용물로 들어갈 거는 그 김밥 재료처럼 길쭉 도톰하게 그렇게 썰면 돼요. 잘 익었네.
아유, 밥이 참 잘 됐어. 살짝 고슬고슬하게 짓는 게 좋아요, 스시밥은. 어디? 또 너무 식으면 말라. 하면 이렇게 하면 돼요, 그냥. 시작합시다. 요 김바리를 이렇게 랩으로 말아야지 누드김밥이잖아요. 안 들러붙어. 캘리포니아 롤 완성. 좀 작다, 김바리가. 가만있어 봐. 그렇네. 작은 아이 거는 살짝 작게. 이 치킨 맛있네. 캘리포니아 롤 완성. 다이너마이트 롤 완성. 요 위에다가 우나기를 얹어서 썰면 우나기롤.
였어 당신?
아, 그럼.
맛있어요.
맛있어?
음, 맛있다.
맛있어?
음.
아, 다행이네. 이 포인트가 꼬리인데 꼬리가 떨어졌어. <laughs>
컬러가 있어서. 엄마 손 씻어요? 응.
아, 진짜 맛있다. 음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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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레인보우를 먹어봐. 너무 맛있어.
음,
레인보우 진짜 맛있지.
음,
<laughs> 말없이 먹은 이유가 있네.
맛있죠?
너무 맛있어.
다른 거 먹었어요, 지금?
한번 싸면서 먹어야 돼, 이제. 밥 진짜 잘 됐지? 이 집에 밥을 잘해. 아, 그건 약간 매콤한 소스인데 괜찮을까 모르겠다. 야, 이거, 이 집이 가성비가 좋아. <laughs> 이거 세 개 다 먹어.
아, 이거 너무 배고팠는데,
아우, 사케 맛이 참 맛있어. Thank you. Yeah. Do you have a supper, by the way? Thank you. Thank you. Alrighty. Yep. Thank you. Thank you too. 이거 좀. 맛있겠다. 오랜만이다. 요 신상, 여러분 신상. 처음 봤어요. 피스타치오 라떼가 있는데 저는 그냥 우유 대신에 almond milk로 하고 그다음에 그 피스타치오 소스가 이 grande에는 4 pumps가 들어가는데 이제 그거를 half pump로 줄였어. 그리고 extra shot 에스프레소 넣어가지고 그냥 그래 생각해보면 피스타치오가 별 맛은 없지 않아? 아무 맛이? 그냥 라떼지 뭐. 고소한 라떼? 빼레베렘.
맛있어?
울.
응, 응.
울. 어이.
이거 한 5 million.
야, 집. 응? 아니, 이 집들은 view가, 응? This view. 응? 이런 view 마시면서 생명수와 활력소를 그냥, 응? 쫙 그냥.
저 집이 저기 저 KT
이 구역 제일 큰 집.
이거 최
진짜.
저 view 봐, vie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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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view.
아따 뭐.
이거 누가 산 거야? 하키 선수가?
저거는 청소기를 못 돌리겠다. <laughs> 저런 데 살면 청소기 안 돌리나?
이거 다 한 땀 한 땀 콘크리트로 쌓아 올린 거지.
이거 다 하신 거야, 하나하나. 야, 진짜 공 많이 들어갔다, 이제.
올리브 오일 좋아요.
아까워. 점심은 별로 크게 생각이 없어가지고 전에 사놨던 요 연어 오차즈케 만들어 먹는 그걸 좀 먹으려고요. 요거는 호우지차예요. <laughs> 오차즈케 먹는데 그 와중에 뭔가 매콤한 게 먹고는 싶어가지고 전에 담가놨던 요 고추무침. 맛있다. 이거 고추 삭히기부터 아마 제가 브이로그를 시작하지 않았나 싶으네요. 아마 그랬을 거예요. 작년 여름?
짜. 짠맛이 있네요. 밍밍할 줄 알았는데. 간이 돼 있네. <laughs> 이거 궁합 잘 어울려. <laughs> 맛있어. 연어라 그래놓고 뭐 연어는 <laughs> 연어가 어딨어. 그림하고 너무 다르지 않나? 응? 아우, 연어가 너무 작아서 보이지도 않아. <laughs> 초점도 안 잡혀. 아니, 소금이 얼마나 들어간 거야? <gasps> 아, 소금 왜 이렇게 많아? 이씨. 아, 보고 할걸. 평소 오차즈케 할 때는 남은 연어 있으면 그거 이제 밥에 올려가지고 이렇게 부어 먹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런 거 처음 사봤는데 옛날에 산 거야 이거? 작년 여름인가? <laughs> 아, 유통기한 멀쩡해. 아무튼 처음 사봤는데 다음부터 이런 패키지는 안 사는 걸로. 잘 잤어? <laughs>
없어요.
아, 그래? 자, 당근 왔다.
고맙습니다.
잘.
아니요.
아이.
이 정성이면은 그냥 끓여 먹겠다. <laughs> 에휴, 대충 해. <laughs> 아니 무슨 뭐 이래 이거. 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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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